뭐.
야, 호멘 왔냐, 근데?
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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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야, 호멘 이거 진짜 딴 거네, 너.
땄음.
어디, 어떻게 땄어?
아 이거 비밀인데.
족고수 족고수.
아씨.
아니, 개좋고수. 나 이거 딸 때 진짜, 난 진짜 거짓말 치고 게임 삭제할 뻔했어.
누가 아니라 저번에 내가 핵방 들어갔다 했잖아. 거기서 땄어.
어. 핵방이 있었어?
어떤 한 놈이 데스매치를 하는데 제가 그 방에 들어가줬거든요?
어,
걔 점수가 뭐 몇만 점이 돼 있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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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보니까 애들이 다 보시고 나머지가 다 보시고 총을 안 쏴.
헐, 리얼로?
걔 거기서 거의 몇, 몇, 몇천 킬 하고 있었어 혼자. 나, 나도
그건 나도 들어갈래.
아니,
나 들어갔거든? 근데 걔가 나를 안 쏘는 거야.
응.
그걸 암묵적으로 서로 안 쏘고 봇만 잡았어.
헐, 와, 와.
그놈 그놈도 그냥 보고로 들어간 거구나 그놈도?
근데,
그놈 연기 아니고?
야, 님, 님들아, 그거 먹었다?
응 가세. 앞으로 가자.
야, 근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나도 할래.
뭘?
그 핵이야?
그렇지.
아, 모르지.
아니 그 그 봇 이름이 코드 코드 숫자 다 코드 숫자로 돼 있어. 봇 이름.
야, 진짜 근데 그런 게 있어?
걔 점수가 몇만 점이었어요.
이게, 와,
앞에 사람 존나 많다.
알았다, 짱깨 새끼야.
하나 잡았고.
부러우면 지는 거야.
거기서 권총 십업 십업 했잖아.
얘네 아니고, 야, 와, 걔 레전드네.
아, 야, 위에 내린다. 아씨, 내 에스엠지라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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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씨.
어, 죽을 뻔했다, 야.
어씨.
야, 님들 앞에. 스나.
나만 나 위험한 데 온 거 아니지?
이 새끼들 뒤에 내렸다. 뒤에 내렸다.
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피피 구십구가 체급이 개깡패인 것 같은데.
아, 피피 구십구 좋아. 나 피피만 들어, 지금. 피피랑 지피알이 일 티어야. 그 두 개는 못 이기. 야, 야, 이거 뭐야, 뭐야, 이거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스나 있다.
야, 우리 뒤에 내린다. 아, 잠깐만. 어디서 쏘는 거야?
이 건물, 이 건물, 이 건물 들어가.
내 앞에. 유에이비 킬게, 님들아.
오, 사람 있어?
내 앞에 하나, 내 앞에 하나, 내
엘, 엘,
방전이.
앞에 하나.
cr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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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ck.
아 저리 가.
잡았어. 잡았어. 옥상에 하나. 옥상에 하나. 여기 필 하나 있다.
뒤에, 뒤에, 방전이 뒤에. 나이스.
내 뒤?
아, 그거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야, 여기 내렸다. 컨, 그 컨테이너 거기 위.
야, 저, 야, 팀 엘리.
피멜리 당함.
야, 님들아, 뒤로 와봐. 우리 무장사계, 무장사계 와봐. 돈 버릴게. 한 명만 오면 살 수 있을 듯?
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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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샀어.
천천히 가는 중. 샀어?
예.
그럼 내가 유에이비 하나 또 삼.
유에이비 샀어. 우리 돈 모으면 유에이비 또 살 수 있어.
<laughs> 닥쳐, 씨발.
돈 모으면.
진짜 저 떼놈 죽여버리고 싶네.
<laughs>
야, 호멘 비피 들었어 지금?
어? 저 지금 그 쏘근데?
바꿔 바꿔서 한번 쓸래?
그래요?
여기 여기 일로 와봐. 여기 있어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아, 뭐야, 이거. 어, 잠깐만. 아, 깜짝이야, 씨발. 아킴 못 팝니다.
아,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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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 써봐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아킴 뭐 있어? 오케이. 얘 간, 아, 이 총 존나 간지나.
저 왼쪽 왼쪽에 사람 왼쪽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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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방향.
우리 팀 고스트 라이더 있다.
어, 야, 야, 나 총, 총 쏴. 나한테 총 쏴. 나한테 총 쏴. 살려줄 사람.
어디지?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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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고 있어. 견제하고 있어.
나이스, 나이스. 아, 개새끼들.
우리 저기 왼쪽 가야
올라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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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자. 님들아, 일로와, 일로와.
아 쟤 죽어.
여기 올라와, 올라와. 어, 왼쪽 뒤에 싸우는 거 아니야?
아 졌어 씨발.
떠던 애 기절. 걔 기절.
어 어.
아, 붙는다.
근데 나머지 어딘지 몰라요? 일 층, 일 층, 일 층!
나이스.
어, 걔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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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야.
어, 잠깐만, 어디야? 존나 잘 쏘는데?
야, 입구에서 지키고 있는데? 야, 입구 앉아있다. 얘.
어, 빼자, 빼자.
조심해라.
아이고.
아 씨발.
입구에 하나 앉아있는 새끼 있어.
아, 쟤 잘 쏜다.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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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이거 나 다시 태어나.
나이스, 나이스.
걔 살리러 갔다. 이, 그, 기절시킨 살리는 중, 쟤들. 그냥 거기 살리고, 있... 아이고.
다 살렸어, 다 살렸어.
오케이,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
안 죽었다 나.
크랙 둘, 크랙 둘, 건물 안에 크랙 둘.
아, 야, 크랙 둘, 크랙 두 명, 크랙 두 명, 크랙 두 명.
들어가야 되네.
계속해봐.
와, 또 크랙. 아, 씨발, 내가, 내가 죽었네. 아, 이렇게 애들 안 죽냐. 아, 근데 에이알 진짜 너무 안 죽는다.
기절, 하나 기절. 기절, 기절, 기절. 기절, 기절.
한 놈 죽였고.
오케이.
기절. 하나 더.
아예 한 놈은 죽였어. 아예 한 놈은.
하나 또 기절, 하나 더 기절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둘 기절, 둘 기절. 지금 나도, 어, 야, 야, 야.
그 기절한 거 죽이고 끝임. 기절한 거 죽이고 엘리. 팀 엘리.
야, 나 부활 좀.
어, 가는 중, 가는 중.
응 아니.
나 함정 밟음.
야, 한 명 더, 아, 뭐야!
함정 밟음.
야, 한 팀 더 붙었다. 와, 한 팀 더 붙었어, 한 팀 더. 세 명, 세 명, 뭐.
완전 걸려있음.
야, 그 세 명 붙었어. 건물 근처에.
오케이. 야, 지뢰 뭐냐? 야, 지뢰 없었냐? 아. 아래층, 아래층 사운드.
어, 밑에 붙었어, 애들.
님들아.
다 남캐들이었어. 검은색.
하지마.
나이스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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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.
반대편, 반대편. 님들 아까 우리 졸라게 싸웠던데. 그 건물에 있음. 디엠알이다, 이 새끼. 기절. 이 개새끼가.
애들 어디냐? 안 보이는데?
죽였어.
우선 호중이한테 먼저.
나 템 다 먹었어. 나 템 다 먹었어.
호중이 고추를 때 다 먹었어? 오케이 거기.
나 쏘는데?
뭐지?
어딘데요? 나 애들이 어딘지 모름.
그, 나, 그, 나 버섯집이었던 것 같아.
호멘 나 좀 지켜봐. 나 그 유에이비.
야, 버, 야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어, 어.
님들아, 여기 핑.
여기다, 여기다.
아이고.
개피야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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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이스. 다 박았다, 진짜.
저기까지 안 가? 폭탄이? 맞았다. 뻥! 또 넣었죠? <laughs> 저렇게 잘못 썼는데 바로 누움.
유에이비 다 유에이비 켜놓음.
그새 살아났던 거야?
응.
아, 저 밟든가.
이 새끼 친구가, 친구가 죽, 야, 친구 붙었다.
가자, 가자.
친구가 붙었다.
오케이 오케이. 두 마리 두 마리 뜯었어, 두 마리.
친구 둘, 친구 둘, 친구 둘.
일 층이다. 일 층에 두 마리. 우측으로 나갔다.
살리고 있어. 살렸어, 살렸어. 아, 엘리.
하나 개피, 하나 개피.
한, 엘리, 엘리, 엘리.
오케이, 나이스. 늑대 새끼 초개피였지. 아, 이 새끼 진짜 도망이 예술이야.
빨간 집 빨간 집 위에 사람.
확인. 아야, 나 무기 바뀌었어. 야, 여기 하나.
내 옥상에 사람.
응.
거의 너, 거의 너 혼자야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음,
아, 너무 먼데,
너무
그니까 안 들어가.
오구?
멀다.
아, 그니까 안 들어갔어, 안 들어갔어.
아, 이게 왜 안 올라가지?
나 지금 보고는 있는데 안 보임.
나왔어, 나왔어.
나도 왔음.
나도 계장한테 왔어.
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 나갔다. 이쪽으로.
어, 야, 야. 어디야?
응?
어디야?
경쟁 어디서 죽음?
옥상이다, 옥상.
야, 내 위에, 내 위에. 아, 내려갔어. 내 위에, 내려갔어.
야, 줄탄 소리, 줄탄 소리. 한 마리 더, 오구 한 마리 더.
아, 안 보인다, 안 보여.
오!
아, 이거. 잡았고, 두 명 확킬, 두 명 확킬.
나이스.
강정이 그냥 그 옥상으로 뚝 떨어져서 다시 먹어요.
오케이. 아, 나 오늘 왜 이렇게 애들이 안 보이지?
늘은이 컷.
르인 컷.
아니, 이게 누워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보임, 나.
늘다리 컷.
아니, 진짜 안 보임, 근데.
강장님 다리 컷.
강다 컷. 강다니엘 컷.
언제까지 컷 하나 볼 거야, 블루커트 새끼들아.
강장님 댄디 컷.
이거 어떻게.
저기 가서 지금 뭐하냐, 너네?
<laughs> 아유,
<laughs>
아, 두 명 잡았어, 두 명 잡았어, 두 명 잡았어.
야, 호멘 존나 잘했는데? 야, 잘했다?
야, 어딘데, 어딘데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이거 살리는 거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야, 유부킴, 유부킴, 보세요.
여기, 여기. 한 팀, 한 팀, 한 팀.
야, 확산탄, 확산탄, 확산탄.
개크래, 개크래.
야, 호멘 잡다.
저기 장갑판 거의 다 깔았거든?
나 왔어.
네 명 다.
아, 근데 힐 했을 거야, 힐 했을 거야. 아, 뭐야.
나 왔어.
아, 아, 이거 확산탄이야. 아, 씨발.
개피. 양념 잘 됐지?
야, 붙었다, 붙었다. 우리 있는 거 붙어. 옆에 또 뒤에 옆뒤 조심, 옆뒤 조심, 옆뒤 조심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하나 기절.
붙었어, 붙었어.
네, 봤어, 봤어.
그 건물 들어갔어. 그 건물 들어갔어.
엘리.
개피야.
엘리 엘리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 우리 팀.
나 지금 내가 무서운 상태.
야, 피피 이거 오파츠예요, 강도님?
너 이, 어, 오파츠.
아니, 진짜 좋네.
어때? 괜찮지? 내가 불러줄게, 내가. 걔, 걔, 걔가 그,
아, 나 피, 피, 레벨이 안 됨. <laughs> 피피
아,
아 호멘
안 키웠어.
스샷 찍어놓게.
이거 이거 아니 호멘 이거 그냥 맡겨도 그냥 쌤.
나중에 레벨 되면 그거 써.
그렇지, 피피 자체가 좀 좋은 것 같아.
그냥 사기임. 어, 그냥 사기야 얘가.
님들, 그러니까 우리가 멀티에서 안 좋다고 했던 총들이 다 좋아. 존나 머쓱하다니까.
앞으로 가자.
그러게.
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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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가자.
아, 이거, 야, 이거 일 대일이야, 일 대일.
아,
어?
아 오케이 확인. 걔네 라스트야 그러면.
어?
저 찍혀있는 애들이 그럼 라스트야.
어딘데?
어딘데?
여기 찍혀있잖아 저거.
왼쪽 대각선.
저 현상금 찍혀있잖아요.
야, 일단 옥상 먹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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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옥상 먹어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쟤들 무장 깠다.
이거 나 유에이비 존나 킬게.
응, 괜찮아. 응.
얘들아, 쟤들 무장 깠다고. 일로와, 여기 내리 찍자, 헬기에서.
야, 애들 뭉쳐있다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기다려봐. 유에이비 유에이비 봐요.
여기 있다.
갈 들어갈 필요 없어. 들어갈 필요 없어.
아, 쟤 필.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여기 있어. 안에 있어, 안에 있다.
관통.
애들 유에이비 보이죠?
어, 관통 된다. 씨, 존났어.
그래, 하나 그래. <laughs>
각을 벌려놓자. 내가 오른쪽 끝으로 갈게.
오케이.
오른쪽으로 못 나오게만 막으면 되거든? 야, 애들 뛰었어.
여기가 진짜 위험하다.
어디야?
봐봐. 이거 오른쪽 돌잖아. 여기, 여기.
아, 뛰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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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었다.
분홍핑, 분홍핑, 분홍핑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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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한단 좋네, 애들.
크랙, 하나 크랙.
나 안 보이는데 어디야?
하나 크랙.
그니까 이 건물, 이 건물. 하나 크랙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아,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
야, 근데 조심해.
각 넓히는 중.
나 거기 네 명 다 있는지 모른다잉.
오케이.
너네, 쟤네 어차피 나와야 되잖아.
여기
그렇지.
하나 크랙.
오케이.
야, 이거 어디서 나는 총소리냐?
이, 이 층에 하나 있다.
둘 크랙.
코코 어디야?
건물 안에, 여기, 내, 나, 나 있는 데서 딱 보여.
하나 크랙. 두 명 크랙.
이 층이지 얘네 이 층이다.
오케이.
얘들 완전, 어, 얘들 완전 갇혔네.
나와야 되는데. 내려갔다. 일 층. 손님 일하시마세. 손님 가십니다.
야, 나간다, 나간다, 애들 나간다, 조심. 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오케이. 확산태 우리 거야?
내 거이, 내 거이.
크랙. 아니, 애들 무슨 벌레들이야. 존나 뛰어댕겨. <laughs>
바퀴벌레 새끼들 여기서 <laughs> 이러고 뛰어다니는데 뭐야 씨발. 아니 징그러워. 확산. 아니 폭탄 우리 거긴 한데 이거 바퀴벌레 새끼들이 뭐야 이거.
거, 거의 다 점착수를 다 일곱 개 던졌어.
야.
그니까 애들이 뭘 못하더라. 봐봐, 얘 난리 났어, 그냥.
바퀴벌레들이야 바퀴벌레들.
그 나오다 기어 들어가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.
어.
근데 자리가 그냥 완전 포위돼가지고.
그러니까 완전 포위됐어. 우리가 그냥 존나 뭐 이렇게 맛있게 들어왔음. 그건 맞는데 바퀴벌레처럼 막
존나 우왕좌왕함.
근데 저 새끼들이 기- 기회가 없던 애들은 아닌데 못했음 그냥 게임을.
어 그게 존나 이상한 거지. 그러니까 한 <unintelligible> 어 맞아요. 음. 뒤에 서 가지고 <laughs>
지들발로 지들발로 저길 왜 들어가?
존나 귀여워 바퀴벌레.
그냥 우리랑 같이 같은 건물 싸움 했으면 됐는데.
어.
야, 빨리 맞게 맞아 이거 나.